아, 뜨거워. 예, 안녕하세요. 환입니다. 어, 지금 제 앞에 있는 건 락사입니다. 예전에 락사 라면 영상에서도 그리고 라이브에서도 보신 적이 있었죠. 예, 락사는 싱가포르 그리고 말레이시아의 커리 누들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예, 즉 국수니까 먼저 먹도록 할게요. 아, 배고파. 아, 맛있는데? 약간 매워요. 약간 매콤한. 예전에 구입한 피시 볼. 음. 음. 아, 새우. 그 다음에 유부. 저 개인적으로 락사 건더기 중에서 유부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 유부가 국물을 잘 흡수하는 그런 구조잖아요. 끓이면은 이 락사 국물을 얘가 흡수를 해요. 음, 지금 옷에 튈까봐 조심스럽게 먹고 있는데 앞치마를 하고 그랬네요. 이 국물이 음, 그 새우 향이 제대로 나요. 어, 향신료 들어간 걸 먹으니까 땀이 막 나요. 피시 볼.
예, 다 먹었습니다. 어, 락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오래전 말레이 반도로 이주한 중국인들이 고안한 거라고 해요. 어, 정확히는 자신이 갖고 있던 국수를 거기서 자생하고 있는 식재료를 활용해서 요리 먹었다는 게 유력한 설이죠. 어, 사실 그럴만도 한 게 우즈벡이나 카자흐스탄에는 고려 당근이라는 음식이 있거든요. 근데 한국에는 없죠. 없어요. 예, 이유인즉 이제 고려인들이 김치가 생각이 난 거예요. 근데 김치 재료가 없다 보니까 거기 있는 재료로 좀 스파이시하게 만들어보자. 뭔가 만들어보자. 그 발상에서 시작된 게 고려 당근이라고 해요. 이 락사도 비슷하게 시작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음식에는 갈랑갈, 레몬그라스 같은 향신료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코코넛 밀크, 그리고 또 새우 페이스트라고 해서 고형화된 새우젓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새우젓에 물기를 꽉 찬 다음에 간 다음에 더 삭힌 것 같은 그런 양념이 있어요. 타이에서는 그것을 까피라고 부르고 뭐 말레이시아라던가 인도네시아에서는 블라찬이라고 불러요. 냄새가 굉장히 독한 그런 이제 블록 타입의 페이스트예요. 자, 이 락사를 만드는 방법은 음, 솔직히 저 락사나 동남아시아 커리는 직접 만들기는 좀 애매해요. 예전에 락사 라이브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손이 굉장히 많이 가요. 뭐 레몬그라스, 갈랑갈, 고추 등등을 넣고 갈아요. 그리고 볶아요. 그리고 뭐 코코넛 밀크를 붓고 육수를 붓고 끓여요. <laughs> 게다가 이런 생향신료들이 많이 쓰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소량으로 구입해도 좀 많은 편이에요. 가정에서 쓰기는 굉장히 많아요. 백 그램도 많거든요. 그리고 이 요리 외에 다른 곳에 쓰기도 어렵죠. 뭐 된장찌개 넣을 거예요, 뭐 떡볶이 넣을 거예요. 뭐 예를 들어 떡볶이 넣는다. 떡볶이가 이, 삼만 원씩 나겠죠. 자, 인도 요리 같은 경우는 드라이 타입의 향신료를 많이 써요. 그렇기 때문에 재료 운용이 수월합니다. 마른 거니까 잘 안 상해요. 근데 이런 생향신료는 애매해요. 보관하기 힘들어요. 또 냉동을 하면은 맛이 많이 떨어져요. 물론 시판하는 락사 페이스트, 뭐 커리 페이스트 그런 게 있습니다. 약간 된장처럼 나오는 건데 코코넛 밀크 붓고 그거 넣고 재료 넣고 끓이면은 돼요. 락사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것도 문제가 있으니 코코넛 밀크를 사야 합니다. 그러니까 식당이라면 상관이 없어요. 많이 쓰니까 식당이라면. 근데 가정집이라면 코코넛 밀크를 사도 소진이 안 돼요. 그리고 요리 쓰면은 꼭 남아요.
사 먹을까 해도 잘하는 집이 있을까 걱정이거든요. 네, 그래서 소개합니다. 락사 수프, 똠얌 수프, 커리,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르부스. 음, 푸드라는 브랜드고요. 자, 그냥 보면은 이미 나온 페이스트랑 다를 게 없어 보입니다. 근데 페이스트 아니에요. 국물이에요. 락사 국물이에요. 즉 소스 상태예요. 코코넛 밀크, 피소스, 그리고 스톡, 그런 게 필요 없다는 거예요. 이미 다 들어가 있습니다. 건더기만 없을 뿐 팔십 퍼센트 이상 완성된 상태란 거죠. 왜 팔십 퍼센트냐? 메뉴 없잖아요. 새우 없잖아요. <laughs> 고기 없잖아요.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인 거예요. 자, 조리 방법은 간단합니다. 먼저 이 소스를 냄비에 넣고 불을 켜줍니다. 어, 물론 끓는 물에 이렇게 넣어도 되고 전자레인지로 돌려도 되죠. 어, 근데 이렇게 해도 재료 넣고 끓여야 되는 거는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뜯어가지고 직접 가열을 하세요. 그리고 재료를 넣어요. 새우나 피시 볼, 즉 어묵, 유부, 숙주, 면 등등을 자유롭게. 마지막으로 그릇에 담아주고 모양을 잡아주면 끝이죠. 현지의 맛 그대로. 진짜예요. 왜냐면 이 소스를 저 싱가포르 현지에서 생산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현지의 맛 그대로인 거죠. 일단 이 브랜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은 아시죠, 이거? 그 비첸향 육포. 이 집 육송이 참 맛났죠. 네, 이 브랜드에서 만든 거예요. 즉 이 브랜드에서 런칭한 게 이 푸드요 소스인 거예요. 네, 그리고 락사 외에 똠양꿍도 있습니다. 단 똠양꿍의 경우에는 타이 버전과 달리 코코넛 밀크 함량이 높은 편이에요. 즉 순하고 고소한 맛이 더 강하죠. 그리고 동남아 스타일의 커리, 전 닭고기와 죽순, 그리고 버섯을 넣어서 요리해봤습니다. 안남미 밥에 딱이죠. 어, 아니면 타이의 카놈찜처럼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르부스. 음, 이건 좀 생소할 거예요. 그 영어로는 커리 그레이비 대충 이렇게 불러요. 그 일본식 카레 보면은 걸쭉하잖아요. 이 미르부스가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자, 참고로 동남아시아 커리는 찌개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반면 미르부스는 고구마나 감자를 넣어.
달콤하면서 걸쭉함이 있습니다. 즉 녹말이 풍부한 건칠을 넣어가지고 걸쭉함을 낸 거예요. 예, 이 미르부스의 경우에는 국수를 말아낼 수도 있지만 당근이나 완두, 닭고기 위주로 넣어 요리한 후 마늘빵과 함께 넣어도 좋습니다. 어, 서양의 스튜 느낌으로 말이죠. 어, 예전에 락사에 어울리는 쌀국수 알려달라는 얘기 들었었는데, 그 베트남에 분보후에라고 하는 제품이 있어요. 네, 이렇게 제품이 있는데 이게 우동처럼 단면이 동글동글해요. 그리고 중화면보다 약간 얇은, 그게 잘 어울려요. 락사에는 이런 걸 쓰시거나 아니면은 그 에그누들 중에서 인도네시아산 에그누들이 있어요. 그냥 라면처럼 보이는데 라면은 아니고 그냥 건면이에요. 이렇게 닭이 그려져 있는 제품이 있는데 이게 락사나 커리소스하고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국내 면 제품 중에서는 그 아시죠? 저 우동라면, 다시마 들어가 있는 타입의 그런 우동라면, 그 라면면이 잘 어울려요. 자, 락사, 똠양꿍, 커리, 미르부스 다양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푸드요 싱가포르 소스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아래서 보기를 확인해주세요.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열 분을 추첨해서 제품 두 세트를 나눔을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음, 네 개에 두 세트면 총 여덟 팩이겠죠. 자, 그럼 다음번에 또 다른 이야기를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 으짜.